귀싸대기와 왕자두의 추억. 1980년 9월 23일 시골 지서에 비상벨이 울린다. 그날은 추석이었다. 차례 지내려 모두 각기의 지세를 혼자였다. 비상벨은 농협과 연결된 것이다. 어? 금융기관에서 비상벨? 추석 연휴에 금융기관에 도둑이 들었다? 총을 들고 가서 농협 뒷문을 두드렸다. 문은 열리지 않았다. 계속 문을 두드렸다. 정문은 샷다가 내려져 있어서 나오는 길은 뒷문밖에 없었다. 내부에 사람이 있었기에 비상벨을 누른 것이다. 그럼 열려야지. 당직자가 잘못 누른 것일까? 계속 두드리니까 문이 열렸다. 내부에는 남자 1명, 여자 1명이 있었다. 왜 비상벨을 눌렀냐고 물었더니 여직원이 말하기를 제가 당직인데 창고지기가 술 먹고 와서 유부남인데 명절에 술 먹고 와서 수작을 부려서 비상벨을 눌러서 도움을 요청했다고 한다. 순간 창고지기 귀싸대기를 한 방 날렸다. 태권도 3단의 싸대기는 매우 충격적이었을 것이다. 추석이라서 집에도 못 가고 혼자 있어서 성질도 나는 판에 여자 혼자 당직 서는데 와서 유부남 놈이 수작을 벌여? 당직 여직원도 놀랐을 것이다. 귀싸대기 때리는 소리가 너무 컸기 때문이다. 처벌을 원하느냐 묻자 그냥 봐달라고 한다. 때는 계엄령 때이다. 현장에서 귀싸대기 한 방으로 판결했다. 그리고 아무 문제를 삼지 않았다. 며칠 후 왕자두를 한 바구니 들고 왔다. 봐줘서 고맙다는 인사였다. 농협장에게 알리고 집에 알렸다면 꽤 시끄러웠을 것이다. 왕자두는 난생 처음 보는 아주 큰 것으로 맛이 꿀 같았다. 몰래 숙직실에 감춰두고 혼자 먹었다. 한 해가 지나갔다. 혹시 금년에도 왕자두 한 바구니 들고 오지 않으려나 기대했는데 찾아오지 않았다. 그 왕자두가 너무 생각이 나고 먹고 싶어서 안성시장을 다 뒤집어봤는데도 왕자두 파는 곳은 없었다. 1980년대엔 아주 귀한 왕자두였다. 이때쯤 되면은 42년 전의 왕자두가 생각난다.